자, 이제 여러분 구독, 좋아요 많이 누르고 계시죠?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댓글을 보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열심히 댓글을 달아주셔서 저희 공연자들이 굉장히 신나게 공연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공연할 팀 소개할 시간입니다. 아랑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 팀입니다. 한국 가곡을 중심으로 외국 가곡, 가요, 팝, 재즈, 트로트 등 폭넓은 레퍼토리에 군무까지 가미하여 관객들의 많은 호응과 사랑을 받고 있는 아랑팀입니다. 세계 최초 유일무이한 한국 음악 전문 클래식 연주 단체라고 합니다. 리허설 때 보니까요, 이렇게 군무를 하시더라고요. 아주 그리고 타악기 이렇게 하고 여성 네 분이서 오늘 노래 함께 해주시고 이 시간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랑팀을 무대로 모셔볼까요? 네, 인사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아랑입니다.
네, 아랑이 어떤 뜻일까요? 여러분 궁금하시죠? 우리 아랑이 어떤 뜻인가요? 네, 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아랑이라는 이름에는 세 가지 뜻이 있는데요.
네,
우선 첫 번째는 아름답고 낭랑한 목소리. 두 번째로 아름다운 아리랑의 약자입니다. 또 마지막 세 번째로는 순 우리말로 사랑하는 사람이나 남편을 다정하게 부르는 애칭인데요. 아름답고 낭랑한 목소리로 우리나라 노래를 친근하고 가까운 곳에서 들려드리겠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요. 그렇게 세 가지 모두 의미를 담고 있는 팀이군요.
네.
네, 여러분 아랑의 공연입니다. 김희갑의 향수 노래부터 듣겠습니다. 아, 향수 소개 좀 해주시나요? 네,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가 다음 들려드릴 곡은요, 향수라는 한국 가곡입니다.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로 조금 지인들이나 친지들을 찾아뵙지 못하고 있는데 멀리 계신 특히 우리 부모님 생각하시고 또 소중한 추억들을 생각하시면서 저희와 함께 향수를 젖어드렸으면 좋겠습니다. 향수입니다.
넓은 벌 동쪽 끝으로 옛 이야기 지졸대는 실개천이 휘돌아 나가고 얼룩배기와 황소가 해설 비금빛 개는 울음을 우는 곳, 그곳이 차마 꿈엔들이 진리야. 7월호의 죄가 식어지면 빈밭에 밤바람 소리 말을 달리고 엷은 여름에 겨운 늙으신 아버지가 집베개를 돌아거리시는 곳, 그곳이 차마 꿈엔들이 진리야. 흙에서 자란 내 마음 파란 하늘빛이 그리워 한바로서 가사를 찾으러 불서이슬에 한추를 휘적시던 곳, 그곳이 차마 꿈엔들이 진리야. 철철 바다에 춤추는 밤물결 같은 검은 금융거리 달리는 어린 노이고 아무렇지도 않고 예물것도 없는 사철 발벗은 아내가 따가운 햇살을 등에 지고 애써주던 곳, 그곳이 차마 꿈엔들이 진리야. 하늘에는 성금별 알 수도 없는 모래성으로 발을 옮기고 서리까마귀 우지짓고 지나가는 초라한 지붕 흐리던 노을빛에 돌아앉아 도란도란거리는 곳, 그곳이 차마 꿈엔 듯 꿈엔 듯 꿈엔 듯 꿈엔 듯
아, 화음이 너무 환상적이다, 멋지다는 이야기에 댓글이 많이 올라왔어요. 물론 예쁘다는 이야기도 많이 올라왔겠죠?
와,
감사합니다.
네, 이어폰으로 들어보세요.
감사합니다.
멋져요 라는 댓글도 올라왔네요. 소리가 너무 좋아. 현장감 최고. 도봉문예지, 지금 우리 문예지의 직원들이 지금 그렇게 현장에서 듣는 그 또 즐거움을 얻는 것 같습니다. 소프라노 목소리 감동입니다. 잊지 마세요 꿈에도. 아랑팀 멋진 화음들 너무 좋아요. 짱입니다. 하트 3개. 너무 멋있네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 향수를 아리랑 함으로 감사합니다. 아리랑 멋집니다. 목소리가 너무 고와요. 고등학교 음악 시간에 배웠던 기억이 납니다. 멋진 가곡, 천상에 들려오는 화음이 이 시간 행복하게 합니다. 이렇게 댓글이 지금 너무 지금 많이 올라왔어요. 다 소개해드리기가 지금, 네, 그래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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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많이 써주세요.
네, 그래요. 여러분 지금 그래요. 많이 지금 댓글을 달아주셔서 지금 이렇게 신나서 두 번째 곡도 열심히 또 정말 멋지게 연주할 것 같습니다. 자, 이 팀에게 한 가지 제가 질문한 게 준비한 게 있는데요. 여러 공연을 하셨을 것 같아요. 가장 기억에 남는 공연이 있다면, 물론 오늘 이 시간 말고요. <laughs> 네.
저희가 작년에 아랑 2019라는 네, 신스 2019라는 네, 채널도 가지고 있는데요.
네.
저희 작년에 저희가 결성이 됐는데 저희 첫 무대, 데뷔 무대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아, 데뷔 무대.
네, 네, 네.
그래요. 그러겠네요. 그래요. 이제 두 번째 곡 새들처럼인데 누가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곡 소개해 주시고 두 번째 곡 새들에게 부탁드립니다.
네. 자, 새들처럼 잘 아시는 변진성님의 곡이죠. 조금 요즘 힘든 시기인데 잠시 머리도 식힐 겸 하늘에 날아다니는 새들처럼 여러분도 저희와 함께 음악 여행을 한번 떠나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새들처럼 들려드리겠습니다.
열린 공간 속을 가리며 달려가는 자동차와 석양에 비추인 사람들, 어둠은 내려와 도시를 감싸고 나는 노래하네. 눈을 떠보면 회색 빌딩 사이로 보이는 내 모습이 퍼붓는 소나기 세찬 바람 맞고 거리를 헤매이네. 무거운 하늘 희뿌연 연기 사이로 보이는 아스팔트 아스팔트 답답한 도시를 떠나고 싶어도 나는 갈 수 없네, 갈 수 없네. 날아가는 새들 바라보며 나도 따라 날아가고 싶어. 파란 하늘 아래서 자유롭게 나도 날아가고 싶어.
함께 박수 쳐주세요. 우리 함께해요. 그곳에서요. 계신 곳에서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눈을 떠보면 회색 빌딩 사이로 보이는 내 모습이 퍼붓는 소나기 세찬 바람 맞고 거리를 헤매이네. 무거운 하늘 희뿌연 연기 사이로 보이는 아스팔트 아스팔트 답답한 도시를 떠나고 싶어도 나는 갈 수 없네, 갈 수 없네. 날아가는 새들 바라보며 나도 따라 날아가고 싶어. 파란 하늘 아래서 자유롭게 나도 따라가고 싶어. 날아가는 새들 바라보며 날아가고 싶어. 나도 따라 날아가고 싶어. 날아가고 싶어. 파란 하늘 아래서 자유롭게 나도 따라가고 싶어. 나도 따라가고 싶어.
네, 멋지십니다. 네, 제가 앞서 소개를 하려고 그랬는데 잠깐 제가 안내 하나 할게요. 우리 채팅방 지금 도봉문예지라는 이름으로 채팅 이름이 돼 있습니다. 문화예술지원센터의 생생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추가하기 이거 눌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 그 노래 지금 들으시고요. 이 멘트가 저는 아주 댓글이 멋진데요. 코로나도 물리칠 힘있고 활기 넘치는 아랑팀 너무 훌륭해요.
감사합니다.
그래요. 자, 그래요. 요즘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너무 힘든 생활을 하고 있는데, 자, 이렇게 온라인 통해서 코로나도 물리칠 수 있는 너무 힘 있는 아랑팀의 공연이었다는 이야기를 해주시네요. 자, 제가 지금 이걸 다 소개하려면 밤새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다 소개하는 건 그렇고요. 여러분들 이렇게 아는 지인들도 많이 들어오신 것 같아요. 그래서 동생 뭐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그러는데요. 아무튼 오늘 온라인 공연 아랑팀 여러분 너무 멋지시죠? 이제 마지막 순서를 하고 있는데 잠깐 이 팀들이 함께 하시면서 행복했던 순간도 있겠지만 갈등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다 보면 마음이 달라서. 그럴 때는 어떻게 해결하시나요?
저희 아랑팀은요. 사실 그 단원분들이 다들 따뜻하고 배려심이 또 많아서 서로를 이해하려고 많이 노력하는 편이고 또 시스템적으로도 최소한의 기준을 가지고 각자의 역할 분담이 굉장히 명확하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의사결정 과정에 있어서 단원들은 자유롭게 의사를 이렇게 나누는데 최종 결정을 권한을 가진 각 분야의 <laughs> 사람이 그 의견들을 반영해서 최종 결정을 내리면 다들 뭐 조금의 이견이 있어도 협조적으로 따르기 때문에 아직까지 큰 갈등 상황은 거의 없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랬군요. 맞아요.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서 그게 원활하게 돌아간다면 최고의 모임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런데 그쪽 그렇게 하다가 이제 불쑥불쑥 마음에 안 드는 상황이 벌어지게 되면 이제 그건 싸움하게 되는 거죠.
아니요, 저희는 사실 싸움은 하지는 않고요.
그래서 이렇게 네네. 네.
네, 소통의 장이라고 저희 항상 연습 전에 한 30분 정도를 맛있는 거 먹고 얘기하고 회의라는 그런 목적으로 만났지만은 항상 그간 있었던 일들을 얘기하면서 그곳에서 소통의 장을 갖고 있습니다.
아, 그런 네, 제가 괜한 질문을 했네요.
저희 싸우지 않습니다. 네.
네, 혹시 앞으로 또 싸움하더라도 먹는 거 갖다 놓고 <laughs> 네.
그렇지 않아요. 그럼요.
네네. 네, 먹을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요. 먹는 게 있으면 사람이 싸움하다가도 먹고 합시다 하면은 먹고 하면은 또 마음이 풀어지기도 합니다.
배심으로. 그럼요. 그럼요.
네, 자, 아직까지 싸워본 적이 없는 아랑팀의 마지막 공연입니다. 마지막 곡 소개해 주시고 마무리 부탁드립니다.
네, 마지막 곡은요, 경복궁 타령이라고요. 저희 한국 민요입니다. 경복궁을 지으면서 일꾼들이 어떤 노동요의 의미로 이렇게 힘을 내자는 노래로 불렀던 곡인데요. 여러분, 두 번째 곡 듣고도 힘이 조금 부족하셨으면 마지막으로 진짜 큰 힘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힘내세요. 경복궁 타령입니다.
남물이 발을 치니 경복궁
네.
네, 인사해 주시고. 네.
감사합니다.
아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랑이었습니다.
네, 아랑의 멋진 공연이었습니다. 온라인 접속하셔서 채팅방에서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세 팀이 공연했는데 아주 멋진 순서로 오늘 순수 라이브존 공연이 진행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음악은 공연자와 관객을 함께 행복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삶이 음악처럼 더불어 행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봉문화예술지원센터에서 주관하는 유튜브로 만나는 거리예술 온라인 버스킹 공연 순수 라이브존 공연이었습니다. 온라인 공연을 위해 수고해 주신 도봉문화지원센터 직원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I don't see how a world that makes such wonderful things could be bad. Look at this.